안녕하세요, 잠팅보이입니다. 드디어 전설리그, 예, 지금 서칭이 끝났는데 보시면은 상대 찾기가 6명밖에 안 찾아졌어요. 원래 8명까지 찾아지는데 시간도 지금 24시간이 아니고요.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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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상대 찾기 한번 늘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공격 바로 들어가죠. 트로피 40개짜리. 자, 이거 어디서 공격을 들어가야 될까요? 중앙으로 그냥 들어가는 그 길을 택할까요? 자, 이쪽에 퀸일 바로 들어가주면서 중앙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베이비 드래곤을 길 정리하고 퀸, 네, 잡아놓고 퀸 제거하고, 그다음 지진 바로 써주고, 오른쪽 편은 그냥 바로 킹으로 길 정리합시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써주면서 퀸 스킬 써야 되겠는데, 자, 퀸 스킬 쓰면서 그냥 바로 진행. 그리고 다시 분노 한번 더 넣어주고, 자, 그리고 킹 스킬 쓰면서 조금 빠르게 진행. 그리고 뒤에 법사 하나 넣어주고, 자, 이러면은 되겠죠? 자, 여기 한번 올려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올려주고요. 요렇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라벌 바로 진행합시다. 자, 공중으로 해서, 여기서 토네이도 트랩 나오나요? 이거 진짜 그냥 완파 조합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조합으로 하니까 이거 완파 안 나오네요. 이거 큰일 났네. 지진이 지금 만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딱 84% 이별로 일단 종료했는데, 와, 100% 보너스가 34만 34만 2400에 자원 오지게 먹고 트로피 27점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조합 자체를 약간 바꿔봅시다. 이거 점프 하나 넣고, 그리고 분노를 하나 더 챙겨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 전차를 좀 달라고 하고, 얼굴이, 벌룬이, 분노, 탱크 주세요. 네, 요렇게 일단 바꿔서 전차 점프 퀸 라벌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한번 공격했죠? 자, 이제 두 번째 공격도 남아있는데 일단 또 가속 한번 써주고 바로바로 깨워줍시다. 와, 전설 좀 빡세구나. 이렇게 들고 가면 되겠죠? 두 번째 공격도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바로 잡히니까 좋네. 근데 11월이 있네요? <laughs> 잠시만요. 개꿀. 그럼 바로 퀸 시작하고, 벌룬 위치가 좀 달라졌는데 그래도 베이비 드래곤으로 길정리 치고 왼쪽 편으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왼쪽 편으로 가주죠. 바로 이제 전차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킹도 약간 이쪽 편 넣어주면서 바로 독마법 써주고, 아이스 골렘 나오면은 주변 다 얼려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얼려줄 거기 때문에 좋아요. 다시 한번 분노 써주고요. 그리고 나서 점프를 써가지고 진행하고, 그리고 벌룬 넣고 랍을 시작합시다. 요렇게요. 그리고 한 번 더 분노 써주고, 그리고 퀸 스킬 써버리고 한번 얼려주고, 그 다음 네, 요렇게, 그 다음 바로 워든 스킬 좀 쓰면서 퀸을 살려주십시오. 퀸을.
자, 그리고 네, 킹도 에너지 좀 채워주고, 네, 이런 형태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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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번에는 40점 바로 들고 오네요. 와우. 아, 전설리그가 좋구나. 예, 자원도 그냥 팍팍 올라가죠. 좋아요. 트로피 40개 또 바로 먹었고, 자, 그리고 상대편 공격이 지금 단 한 번도 안 들어오네요. 야, 한 번 이기면은 완파해버리면 40점이니까 그럼 트로피가 계속 계속 올라가겠네요. 어? 잠시만. 상대가 공격 들어왔다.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공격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퀸1 페볼 박으로 지금 들어오네요, 상대편. 일렉트로 드래곤으로 일단 길 정리해주고, 그 다음 퀸1 시작하죠. 이거 완전 클랜전처럼 지금 진행이 되죠. 야, 전설리그는 좀 다릅니다. 완전 클랜전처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전차 넣고요. 페카 넣고, 하지만 지금 퀸이 약간 돌았는데, 페카랑 워든이랑 다 같이 들어옵니다. 아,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다시 다 들어와주고. 와, 이거 완전 클랜전이네. <laughs> 그쵸? 아, 이러면은, 아, 분노 실수를 했어요, 지금. 그리고 쭉 들어와서, 아, 워든 스킬 썼는데, 워든 스킬 위치가 좀 애매한 것 같고, 자, bowler들 지금 다 돌았죠? 그리고 퀸도 지금 밑으로 오고 있고, 이러면은 지금 홀 공격 못해요. 자, 이제 박쥐마법 들어오고, 야, 진짜 완전 클랜전처럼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지금 바로바로 진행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올려주고요. 다시 또 올려주고요. 와, 이거 다 부쉈는데요. 이러면은 그냥 완파죠. 아, 이거 안되겠다. 클랜전 배치로 바꿔야 되겠다. 아, 클랜전 배치란다. 클랜전 배치로 바꿔야 되겠네요. 야, 힐러들 하나씩 하나씩 잘라주는 건 좋은데 지금 페카가 너무 많이 살아남았죠? 거기다가 영웅들 지금 다 살아있고 퀸 스킬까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힐러 지금 다 제거됐고 94%. 페카 너무 많죠 지금? 여기서 또 퀸 스킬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거 홀은 제거될 것 같거든요. 자, 저기서, 아, 벽 치네요. 아, 그리고 다시 다 들어오고, 자, 트랩들 때문에 지금 트랩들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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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못하나요? 1초? 와, 막았어. 막았어. 야, 야, 겨우 막았네요, 진짜. 자, 그리고 또 공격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이거 완전 클랜전이네. 야, 자, 바로 걸리죠, 서칭이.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일단 퀸일이 이쪽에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벌룬 3개 넣으면서 베이비 드래곤으로 일단 길 정리 좀 할게요. 그리고 퀸일이 시작하고, 킹으로 길 정리하고, 법사 넣으면서 조금 더 빠르게 길 정리하고, 전차 바로 넣어주고요. 전차 벽 잘 뚫었죠? 저희 천천히 들어갑시다. 그리고 킹 스킬 쓰면서 주변 방타들 빨리빨리 정리 좀 해주고, 그 다음 분노 넣으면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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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면서 주변 다 얼려버렸죠? 그리고 이번은 클랜성이 없네요, 지금. 자, 퀸 잡았고, 좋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분노 넣으면서 더 빠르게 좀 진행을 합시다. 그리고 바로 그냥 점프 넣고 그냥 넘어오고요. 벌룬 좀 넣어줘서 천천히 진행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분노 넣으면서 퀸 좀 살려주고요. 아, 퀸 스킬 써야 되겠네요. 퀸 스킬 쓰면서 진행해주고 이제 바로 라버리 시작을 합시다. 그리고 자, 이런 형태로 들어오면 되겠죠? 그럼 올려주고 신속 넣고 다시 한번 올려주고 다시 신속 넣고요. 자, 그리고 이 정도까지 왔을 때 워든 스킬 쓰면서 홀 쪽으로 다 가지고, 네, 이러면 홀 제거 되겠죠? 홀 제거 됐죠? 좋아요. 그리고 대공포도 잘라줘야 되는데 대공포 오케이, 대공포 잘라줬고. 와, 이거 진짜 완전 클랜전이다. 와, 좋아요, 좋아요. 야, 진짜 이제 전설 진짜 긴장되네요. 야, 점프 하나가 이거 배치를 모르니까, 예, 아, 밑으로 들어갈 걸 그랬나? 아, 그냥 점프 넣고 들어올 걸 그랬다. 인페 하나 자르고. 갑자기 즉흥적으로 막 하려고 하니까 와, 이거 완파하기 진짜 빡세네요. 좋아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공격을 들어가면서 트로피 가져왔는데, 아, 벌써 160점을 올렸네요. 15점, 27점, 26점, 40점, 40점, 27점이니까 총 합이 160점 이렇게 올렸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전설에서 어떤 조합이 먹힐지 하나씩 하나씩 조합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